저희가 제시가격은 항상 제시가격 이렇게 딱 써드리는데 다 받는 거 아닙니다. 디씨도 되시고요. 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좋은 차 하나 갖고 왔습니다. 자, 요즘에 좋아요, 알람, 구독 많이 해서 정말 감사합니다. 자, 좋은 차죠. 흰색의 뭐 바디에 너무 좋고, 자, 키로수도 적당히 뛴 것 같습니다. 이 차 간략하게만 설명 좀 드릴게요. 폭스바겐 골프 육 세대 이 점 영 TDI 경유 디젤, 경유 기반이기 때문에 자, 운행하시는데 연비 뭐 좋은 걸로 뭐 좋은 거니까요. 자, 이 차량은 이천십삼 년식이고요. 주행거리가 십이만 사천. 자, 보시면 무사고 차량입니다. 근데 완전 무사고 차량은 아니고요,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휀다가 하나 갈려 있고요. 자, 그거 정보는 제가 이렇게 다 계속 이제 보여드리는 요 그대로 보시면 되시고요. 자, 무사고 확인증까지 있는데 완전 무사고가 아닌 단순 교환이 하나 있다는 거고요. 제가 차 시운전 해봤는데 컨디션 상태 너무나 좋습니다. 자, 실내 시트나 이런 것도 뭐 상태가 굉장히 좋아서 영상을 찍게 됐고요. 자, 전반적인 겉가속 같이 보시면서 영상 보시겠습니다. 자, 그리고 더보기 매물 밑에 보시면 저희가 홈페이지가 오픈이 됐어요. 누르시면은 정말 많은 매물이 또 있으니까요. 보시고 필요하신 매물은 전화 이런 거 주시면 수수료 없이 그냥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디씨도 됩니다. 자, 그럼 이 차 겉가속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죠. 예, 정면에서 좀 봤는데요. 어, 자, 뭐 어쨌든 자, 패밀리카로든 뭔카로든 차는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 이제 본넷 상태, 자, 라이트, 앞에 센서까지 있는 거 확인되시고요. 자, 타이어. 자, 있는 그대로 뭐 잘 다 되어 있고요. 자, 문콕 이런 거 전혀 없다는 거. 제가 봐도 없어요. 자, 여기도 백미러도 뭐 기스나고 이런 거 전혀 없고, 이렇게 되면은 거의 실내 주차했다는 게 이제 티가 나는 거죠. 외부 주차장 주차한 거와 실내 아파트 지하 주차장 그 차는 좀 약간 다른 것 같아요, 관리 상태가. 예, 측면에서 보면은 바디인데요. 아, 보시면 또 센스나 이렇게 라이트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예, 그리고 보시면 타이어 상태 굉장히 좋아요. 근데 휠 상태도 깨끗해요. 이 정도 연식 이 정도면. 자, 앞에 이제 블랙박스 있는 거 보이시고요. 자, 보시면 이쪽도 백미러 까지거나 이런 거 전혀 없고요. 자, 문코 없습니다. 보시고 뒷타이어 상태도 굉장히 좋다는 거 말씀드리고, 역시나 보이시는 그대로 문코가 없습니다. 네, 뒤에서 보면 봤는데요. 그래도 이게 딱 보시면 스포츠적인 모드가 있어요. 이게 뭐 워낙 유명한 차기도 하고요. 자, 보시면 센스 있고요. 자, 엠블럼 골프 보이시고요. 이 점 영 TDI 보이시고요. 음, 보시면 이거 와이퍼. 자, 천장 상태를 쭉 보시면 있는 그대로 썬루프 있는 것도 확실히 잘 보이고 깨끗합니다. 예, 전반적인 이제 컨디션인데, 아, 생각으로 넓다. 자, 폴딩이 되니까 뭐 트렁크 공간, 적재 공간 뭐 모자르거나 이런 건 없으신 것 같고요. 자, 관리 상태 이거 보셔도 차 제가 말씀드렸는데 굉장히 깨끗합니다. 가죽 상태는 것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예, 전반적인 시야인데요. 어, 이렇게 쭉 보시면 썬루프의, 예, 배경, 이게 썬루프 있는 거 없는 거 차이가 이 정도의 차이가 많이 납니다. 자, 전반적인 시야, 가죽 상태나 이런 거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예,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차 관리 상태 잘 되어 있고요. 십이만 사천백사십일 킬로미터 뜬 거 영상으로 보시기로, 자, 핸들이 노멀 해가지고 굉장히 잘 되고, 와이퍼 이거 보시면 까지거나 이런 거 전혀 없고 잘 되고요. 자, 보시면 이제 라디오 미디어 뭐 다 있는 거, 제가 오디오는 꺼놨습니다. 오토 에어컨. 자, 보시면 이게 후방 센서로 다 돼 있어요. 보시면 카메라가 돼 있는 게 아니고요. 자, 그리고 전반적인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예, 전반적으로 보시면, 야, 차 괜찮죠? 어, 시야 각도로 굉장히 보면 굉장히 깔끔하고요. 자, 여기 보시면 이제 까임 없이 굉장히 깔끔하고 가죽 상태도 굉장히 깔끔합니다. 자, 그리고 이 옵션 상태도 굉장히 좋고요. 자, 가죽 상태 보여드리면, 야, 관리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예, 보시면, 아, 차 굉장히 이쁘죠? 그 생각으로 실내 공간이 넓어요. 나쁘지, 아, 나쁘지 않기보다. 그리고 가죽 상태가 지금 관리 상태가 눈으로 보시는 것처럼 관리 깔끔하게 잘 돼 있어요. 가죽 상태 굉장히 깔끔하고요. 자, 있는 그대로. 자, 보시면, 아, 관리 상태 잘 돼 있다 보실 겁니다. 예, 이게 전반적인 이제 시야인데요. 아, 좋아요. 자, 가죽 상태 굉장히 깨끗하고요. 보시면, 음, 기어부 있는데 보시면 여기 수납 공간이 굉장히 잘 되어 있고요. 자, 전반적으로 보셔도 굉장히 관리 상태 좋다는 걸 느끼실 겁니다. 예, 이렇게 뒷좌석인데, 아, 전반적인 역시, 아, 가, 뭐 가죽 상태가 정말 깨끗하는 게 보이실 겁니다. 자, 그리고 뒤에 보시면 적재함, 요 트렁크 공간 보시고요. 블랙박스. 자, 천장 상태, 야, 이렇게 보셔도, 자, 깔끔하게 보시면 깔끔한 그대로입니다. 네, 보시면 이제 블랙박스 있고요. 룸미러 상태 보여드리고, 보시면 이제 조정 버튼, 이제 선루프 커버하고, 이게 보시면 이제 선루프 관리 상태 잘 되어 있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자, 골프 뭐 제가 봐도 정말 관리 상태 똑같은 차라 그래도 이게 실내 주차장에서 주차해야 느낌이 확확 들 정도로 관리 상태 굉장히 좋-, 이게 보시면 어, 그 잔, 이게 보시면은 이제 뭐랄까 좀 편애하는 건 아닌데 실내 주차가 외부 주차장 차이는 이렇게 전반적인 차 관리 상태를 보시면 아실 것 같고요. 자, 그리고 가죽 상태가 정말 최상급이라는 게 보시는 그대로 영상에 보이는 그대로 그대로고, 자, 백미러라는 게 기스 전혀 없습니다. 자, 이 차 궁금하시거나 관심 있으시면 언제든 전화 주시면 되시고요. 저희가 제시 가격은 항상 착 지시각에 이렇게 딱 써드리는데 다 받는 거 아닙니다. 디씨도 되시고요. 자, 그리고 저희가 홈페이지가 오픈을 했습니다. 자, 이 차 말고도 동종한 차도 저희 홈페이지에 밑에 보시면 밑에 이렇게 클릭하시면 저희 홈페이지로 가거든요. 그래서 필요하신 매물 딱 있으시면은 전화 주시면 수수료 없습니다. 그냥 차값에 이전비 뭐 이렇게 디씨도 좀 되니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이 차를 포함해서 저희 영상 끝까지 시청해서 너무나 감사하고요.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참고로 이 차 끝나면 성능 점검표 올라가는 거 보시면 되시고요. 저, 저희 홈페이지 많이 사랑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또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